예, 안녕하세요. 비류입니다. 이번에 소개할 것은 고스트 오브 요테이에서 우선적으로 습득해야 할 기술에 대한 것입니다. 고스트 오브 요테이를 처음 시작하게 되면 새롭게 익혀야 할 것들이 많은데 그 중에서도 우선적으로 배워야 할 기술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. 자, 그럼 지금부터 그 세 가지 기술에 대해 차례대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이 게임에서는 맵 곳곳에 있는 성찰의 제단을 통해 기술을 하나씩 습득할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최대한 많은 성찰의 제단을 찾아내서 기술들을 배워나갈 필요가 있습니다. 게임을 처음 시작하면 우선적으로 배워야 할 기술이 3개 있는데 그 첫 번째는 바로 원령 공격 탭의 완벽 쳐내기입니다. 완벽 쳐내기는 적의 공격을 마지막 순간에 쳐내면 시간이 느려지며 반격을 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혼령 포인트 역시 회복하게 됩니다. 이 게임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것이 바로 패링인데 이 기술을 배우면 패링을 좀 더 쉽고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두 번째는 생존 탭의 구르기입니다. 스텝 회피로는 이동거리가 부족하여 완벽하게 적의 공격을 피할 수 없습니다. 따라서 적의 붉은 공격을 완벽히 회피하기 위해서는 우선적으로 이 구르기를 습득해야 됩니다. 실제로 구르기를 배우고 난 뒤에는 스텝으로 회피하기 어려운 공격들, 예를 들면 노란색 무장해제 공격이나 붉은색 가드 불가 공격을 쉽게 피할 수가 있습니다. 세 번째는 생존 탭의 완벽 회피입니다. 적의 공격에 맞기 직전에 회피를 하면 시간이 느려지면서 강력한 반격을 가할 수 있습니다. 이 기술을 습득하고 난 뒤 적절한 타이밍에 회피를 하면 강력한 공격으로 반격을 할 수 있습니다. 측면 회피를 잘 활용하면 적의 바로 옆이나 뒤로 이동할 수 있으므로 회피 후에 치명적인 공격을 가할 수 있습니다. 그럼 실제로 이 세 가지 기술을 습득한 상태에서의 전투를 간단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완벽 회피,
兵は日々増えているんだ。
구르기, 완벽 쳐내기. 이렇게 세 가지 기술을 습득하고 난 뒤의 전투는 이전보다 확실히 쾌적해지며 전투의 안정성이 크게 향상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
答えてもらうぞ。斎藤の手 下どもはどこにいやがる。
奪い取った人家にいる。今や我らの砦だ。
とっとと失せな。
자, 여기까지가 고스트 오브 요테이에서 우선적으로 배워야 할 기술 세 가지였습니다. 그럼 앞으로도 즐거운 고스트 오브 요테이 플레이 되시기를 바라면서 이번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